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좀 비가 왔습니다. 봄비가 좀 그래도 좀 많이 온 것 같아요. 어, 그 뭐 기사대로라면 여기 그 강릉 지역에 산불이 나서 축구장 넓이에 뭐 오백십팔 개 정도를 태우고 뭐 여덟 시간 만에 뭐 좀 진화됐다. 그래서 다행입니다. 근데 또 뭐 또 황사가 또 뭐 이빠이 날라온다고 또 그런 기사도 뜨고 어쨌든 조심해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그리고 오늘 제가 기분이 좀 이게 좀 좋아 보이지 않습니까? 기분이 좋아 보인다 해서 <laughs> 얼굴이 환해 보이는 것은 뭔가 또 하나 얻었다는 겁니다. 아, 며칠 전에 어, 어떤 분이 그렇게 전화를 주셨습니다. 박사님, 그 커피포트 그냥 쓰시나요? 그래서 아직 뭐 기능이 조금 불편하지만 아직은 쓸만하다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마 서울 사무실이시다 한번 우리 사무실에 오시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검은 거 그거냐? 어, 그렇다고. 그랬더니 아, 그거 수명이 거의 다 됐을 겁니다. 그래서 어, 자기를 잘 기억 못할 거래요. 근데 어, 뭐 제가 하나 보내드리고 어, 싶다고 해서 아이 뭐 안 보내도 된다고 그랬더니 진짜 오늘 이, 이, 이 커피포트가 하나 왔습니다. 어, 보니까 뭐 그 설명서 보니까 아주 뭐 요 아주 기능이 괜찮아요. 아주 뭐 그래서 제가 우선 이 커피포트 보내주신 분께 이름도 잘 기억이 안 나고 얼굴도 잘 기억이 안 납니다. 근데 보내주신 분께 굉장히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아, 요 커피포트에 에, 끓는 따뜻한 일, 물처럼 어, 저도 이, 이 아픈 사람들에게 따스한 마음을 많이 나눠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어, 제가 오늘 세상에 이런 일이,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전혀 그냥 뭐, 어? 제가 이 커피포트를 선물로 받다니, 어? 아, 다시 한번 커피포트 보내주신 분, 어느 분인지는 모르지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어, 요 커피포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따스한 마음 가득한 채로 여러분들에게 좋은 내용 또 유익한 내용 많이 이렇게 발굴하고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잘 활용하겠습니다. 아주 고맙습니다. 아, 오늘 유튜브를 열은 어, 그 내용이 뭐냐면 병들고 아프면 나만 서럽다. 그 서럽다, 사전적 의미로 보면 원통하고 슬프다 이런 뜻입니다. 원통하다, 억울하다는 거예요. 분하고 억울한 거야. 그리고 또 뭐 이, 이 어떤 뜻도 있냐면 뭐 억제를 받아서 답답하다, 뭐 그래서 화가 끓어오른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왜 화가 끓어올라? 지 잘못이지. 에이? 자신의 책임이에요. 병이 들면 자신의 잘못이라고 생각해야 되는데 그런 생각을 안 하는 거야. 에이? 자신의 나쁜 점을 바꾸도록 생각해야 되는데 그런 생각은 안 하는 거야.
서럽다 이게야. 서러울 게 뭐 있어요? 지 잘못이지. 서러운 이유, 평상시처럼 생각하고 행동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몸과 마음이 내 마음대로 안 되기 때문에 그래요. 아프기 전처럼 내 마음대로 할 수 없기 때문에 그게 슬픈 거야. 억울한 거고 화딱지가 나는 거고. 생각을 해도 몸이 따르지 않으니 마음의 병이 더 깊어만 거예요. 그래서 우울증이 일단 하나 딱 생겨버리는 거예요. 근데 육체는 더 스트레스를 받아요. 더 센 육체에 관련된 이, 이 스트레스, 이것이 우울증 이예요. 우울증 일과 우울증 이가 합성이 돼. 그러면 아주 강력한 우울증이 생겨. 그러면 서러워집니다. 그러면 눈물이 납니다. 그러면 서러울 때 왜 눈물이 나냐 이 말이에요. 우리 몸은 슬프거나 화딱지가 나는 동 스트레스가 많이 누적돼서 쌓일 때 감정의 변화가 생기면 스트레스를 받아서 호르몬을 과다하게 분비합니다. 눈물은 이렇게 쓸데없이 스트레스 받아서 호르몬이 과다 분비되는 것을 밖으로 배출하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슬프거나 우울하거나 이럴 때는 눈물을 흘리는 겁니다. 그러면 시원합니다. 몇 해 전에도 제가 여기 지하철 타고 외부에 강의 갔다 오는데 그 지하철 이쪽 칸과 이쪽 칸 사이 거기 그 왔다리 갔다는 거기 시끄러운 데 있잖아요. 양쪽 문이 열리고 그 가운데 거기에 어떤 아가씨가 골로 가더니 막 욕을 하는 거야. 뭔가 잘못된 것 같아. 잠깐 뭐 믿었던 어떤 놈이 뭐 차고 갔는지 막 욕을 하는 거야. 그렇게 막 화할 때 눈물이 출출 토끼똥처럼 출출 흐릅니다. 그러면 시원해집니다. 아시겠어요? 어. 그런데 눈물이 두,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억울할 때 나오는 눈물은 음이에요. 그리고 기쁠 때 나오는 눈물은 양입니다. 눈물 맛도 다르죠. 아, 아, 이렇듯이 에, 내 몸이 병들고 아프면 나만 서럽습니다. 아시겠어요? 우울증이 겹으로 이 뭐시가 붙기 때문에 그래. 옛말에 내 감기가 남의 염병보다 무섭다고 했어요. 염병, 뭐 염병, 땜병, 가다머리 속병. 여기서 염병이라는 것은 장티푸스예요. 그 당시에 옛날에 장티푸스는 그냥 한번 앓으면 그냥 대개가 다 죽어버렸어요. <laughs> 그러니까 무서운 거야. 근데 그건 남이라 이 말이야. 내 감기가 저 사람 죽는 것보다 더 무섭다. 그냥 자기 위주로 사는 거예요. 에이? 자, 우리가 마음의 병과 육체의 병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어요. 마음의 병이 생기면 자신은 잘 모릅니다. 남이 볼 때 나는 불쌍해 보입니다. 근데 자신은 안 보여요, 그게. 여기서 불쌍하다는 것은 처지가 안 되고 애처롭다는 뜻입니다. 남들이 볼 땐 참 불쌍하고 애처로워요. 근데 본인은 그걸 몰라. 그리고 육체가 병들면 스스로가 불쌍해져요. 중풍 걸리신 분들 이렇게 되면 자기 자신이 애처롭고 불쌍해 보여. 아시겠어요? 그리고 또 타인도 불쌍하게 보이고 느껴요. 그러니까 어쨌든 마음의 병이든 육체의 병이든 병이 생기면 일단 상대방의 눈에 비친 내 모습과 자기 스스로도 불쌍해 보입니다. 그러면 서러워집니다. 그러면 눈물이 흐릅니다. 아시겠어요? 겹으로 불쌍해지기 때문에 그래요. 마음의 병이든 육체의 병이든 병이 들면 불쌍해지고 서글, 서글퍼진다. 여기서 마음의 병, 요거는 뭔, 무슨 뜻을 갖고 있냐면 마음의 일그러짐을, 마음의 일그러짐을 고치기 위해서 나타난 자연의 메시지다. 이렇게 뭐 쉽게 설명할 수 있어요. 즉 착한 마음을 가지라 이게야. 자연은 타인과 비교하지 않습니다. 저것과 비교하지 않아요. 그래서 비교 욕심, 욕망이 많아지면 불평, 불만이 많아지고, 아시겠어요? 그것이 화딱지로 나오면 그게 서양의학적으로 스트레스입니다. 자연은 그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자연은 그냥 살아가는 겁니다. 이런 비교, 욕심, 욕망이 많을수록 스트레스가 많고 병 발생이 많아져요. 다양한 병이 생겨. 그러니까 병이 발생한 후에 서글퍼지면 이미 늦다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할 수 있는 범위가 좁아지기 때문에 그래요. 건강을 잃고 나서 후회의 눈물을 흘리지 말자는 거예요. 그리고 건강은 한꺼번에 지켜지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조금씩 everyday 매일 지켜야 돼요. 그 일신 우일신이. 그리고 건강은 누가 지켜주는 게 아니에요. 자기 자신이 지켜야 돼요. 세 번째는 건강을 자신해서도 안 됩니다.
조심하고 또 조심하고 또 주의해야 돼요. 그건 왜냐하면 나 혼자 사는 세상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타인에 의해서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일신우일신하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비결입니다. 어느 때 일상생활 속에서. 그래서 동의보감에 보면 양생오난이라는 얘기가 나와요. 일상생활 속에 건강의 비결이 있노라 라고 한 얘기. 그러니까 일신우일신하는 게 똑같은 겁니다. 근데 그걸 남의 탓하고 비교하고 욕심내고 욕망, 그러다 병이 생기면 남의 탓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병이 안 고쳐지는 거예요. 안 고쳐지는 게 고쳐지지 않는 게 당연한 거, 고쳐지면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거는. 그래서 아픈 사람들의 공통적인 원인들을 보면 어떤 게 있냐면 나는 아닐 것이다 라고 건강에 자신을 갖고 있는 사람들, 또 이 정도쯤이야 라고 하는 아니한 생각 갖고 있는 사람들, 다른 사람도 겪고 있는데 뭐 라고 하는 건강 상태를 무시한 사람들이, 이게 공통점이에요. 이런 생각 갖고 있으면 언젠가는 병들게 돼 있어. 약 팔 년에서 십 년 정도 지나면 어김없이 병이 발생해. 결국 병 발생의 원인은 본인한테 있잖아. 근데 뭘 남의 탓을 해. 병 발생도 본인이고 병을 고치는 치유, 치료의 이런 주체도 본인이 돼야 돼요. 근데 뭐 의사한테, 약사한테 아니야. 본인이 안 하는데 다른 사람이 누가 해줘요? 그 누구도 내 병을 고쳐줄 사람이 없고 고쳐주지도 않습니다. 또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고쳐지지도 않아. 본인이 안 고치려는데 그게 고쳐져요? 안 고쳐집니다. 일부 조금 개선은 되겠지만 안 고쳐져요. 이 병이 든 사람들 그 어떤 형태의 생각을 갖고 있냐면 매사가 자기중심적이에요. 남의 얘기를 잘 안 들어요. 그리고 절제심이 없어. 똥배짱이라 이 말이에요. 그리고 부정적이고 지멋대로 통제, 지멋대로 생각한다 이 말이야. 고정관념. 병든 생각이고 잘못된 생각, 고장난 생각, 병든 생각인데도 그걸 그냥 맞는 것처럼 내뿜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병드는 거야. 이런 것을 통제해야 되는데 이런 걸 통제하지 못하는 거야. 그게 병 발생의 가장 큰 원인이에요. 그건 본인한테 있잖아. 본인 마음속에 있잖아. 그래서 이 마음의 병, 마음의 일그러짐을 고치기 위해서 나타난 자연의 이런 메시지라고 정리하는 게 그 얘기입니다.
아픔 없이 건강하게 사는 비결 별거 아닙니다. 양생원한 일상생활 속에 있어요. 일신울신하면 돼요. 매일매일 건강을 해서 정신적, 육체적으로 조심하면 됩니다. 정신적으로 조심하는 것은 좋은 마음을 갖고 아침 일과 시작하고 저녁에 마무리 지면 돼요. 그리고 비교를 줄이면 됩니다. 누구하고? 타인과. 비교하려면 자신의 과거와 지난 시간들과 비교해야 됩니다. 현재와, 현재의 나를 비교해야지 타인과 비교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미안해요, 고마워요, 감사해요 라고 하는 이런 열두 글자를 항상 활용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실천해야 돼요. 그리고 이런 것들이 마음은 무형적인 거야. 실제 유형적. 유형과 무형이 공존하는 세상이기 때문에 마음의 일기를 쓰라는 거예요. 서양 의사들도 이런 그 마음의 어떤 병이 있으면 전부 다 일기 쓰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육체적으로 조심할 거, 식습관을 바꿔야 됩니다. 가공식품, 초가공식품, 인조식품을 줄여야 돼요. 자연식을 먹어야 되는 이유, 조리를 최소화해야 되는 이유가 그거야. 사람이 자연의 동물 중에 하나입니다. 자연의 동물 중에 하나예요. 그러면 자연 식물 중에 또 자연의 동물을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인조식품, 가공식품, 초가공식품, 패스트푸드, 인스턴트 식품 첨가물이 들어간 음식을 먹으니까 사람이 병들어 죽는 거예요. 자연의 동물들, 이런 동물들은 병들어 죽지 않아요. 그냥 자연사입니다. 그럼 왜 그들이 자연사하는 거예요? 인조식품을 먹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물론 애완동물들, 집에서 키우는 그런 동물들은 병들어 죽어요. 그 사람이 키우는 동물들, 사람이 가지고 있는 병 다 같이 갖고 있습니다. 암, 고혈압, 당뇨, 고지혈, 비만, 뚱땡이, 뇌경색, 중풍 다 있어요. 간질도 있어요. 그게 인조식품을 먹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자연에 있는 동식물들은 그런 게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도 자연동물의 하나이기 때문에 자연식을 먹으라라고 강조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그리고 조리를 최소화하라, 가능하면. 그리고 살아가면서 남을 미워하는 거 자신도 힘들지 않나요? 그리고 점점 추해집니다. 그러지 않도록 하세요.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아, 일병식재라는 얘기도 있죠. 하나의 병을 고치는 방법을 알면 많은 재앙을 예방한다. 기초로 더 많은 것을 예방할 수 있는 이런 wisdom, 지혜를 얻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건강하게 살아가려면, 서글픈 눈물을 흘리지 않으려면 일신우일신 하는 거, 그것밖에 없습니다. 누가 지켜주는 것도 없고 한 방에 되는 건 없습니다. 아시겠어요? 일신우일신이 건강한 삶을 살아가는 유일한 비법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건강하게 살아갑시다. 화이팅!